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USA Today에서요. 예, US expelled South Africa's ambassador. Rubio calls him race baiting America hater. US expels 추방한다는 거죠. South Africa's ambassador, South Africa의 주미 대사를. 그리고 루비오가 calls him, 루비오 국무장관이 그를 South Africa의 미국 주미 대사를 뭐라고 부르냐면 race baiting, race baiting 뒤에 뭐 써놨을 겁니다만 인종차별을 부추기는 America hater, 미국을 증오하는 자, 미국을 싫어해요. 그 다음에 인종차별을, 인종 문제를, 인종 분규를 이제 촉발시키는, 예, 뒤에 나올 겁니다만은, 예, race baiting 얘기 나오네요. 인종 편견을 부추기는. 워싱턴과 조하네스버그 양쪽에서 이제 보도를 한 건데, The United States has expelled South African ambassador. 예, 미국이 has expelled 추방했다. South Africa의 대사를. Secretary of State Marco Rubio said on Friday. 국무장관 마르코 루비오가 금요일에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Calling the envoy, 이 특사를요. 여기서는 뭐 외교사절을 말하죠. 이 대사를 뭐라고 부르냐면 race baiting. 이 bait이 그 미끼 뭐 그러니까요. race 인종 문제를 부추기는 정치가다 이거죠. Who hates America and President Donald Trump. 그리고 이 양반은 미국을 싫어하고 미국을 hate 증오하는 거죠. 그 다음에 트럼프를 증오하고요. 미국과 트럼프 양쪽을 다 증오한다. Ties between the United States and South Africa have deteriorated. 관계가요. Ties는 relations란 말입니다. 관계가 양국 간의 관계가 계속해서 deteriorate, 악화되어 왔습니다. Deteriorate, 악화되어 왔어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으로 봐야 되겠죠. Trump cut U.S. financial aid to the country. 이거요. Since 다음에 과거가 나오죠. 그래서 과거 동사입니다. 트럼프가 South Africa에 대한 금융 지원을, 재정 지원을 삭감한 이래로 계속해서 악화되어 왔습니다. 왜, 뭐라고 그러면서 재정 지원을 삭감했느냐면요. Citing, 인용하면서요. Disapprove its land policy. Land policy, South Africa, 이 그 토지에 대한 정책이요. South Africa의 토지 정책과 그 다음에 its genocide case, 그리고 genocide, 인종 학살이죠. 인종 학살 그 케이스에 대한, sorry, 일단은 예, 하여튼 뭐 두 가지에 대한 disapproval을 인용하면서 그것을 우리가 승인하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그걸 지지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트럼프 행정부로서는요, South Africa의 land policy가 있습니다. South Africa가 지금 흑인이 집권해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백인들한테 불리하게, 뒤에 나옵니다만 백인들한테 불리하게 토지 정책을 집행하고 있어요, 지금요.
그것에 대해서 미국은 disapprove 하는 거예요. 승인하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찬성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다음에 South Africa가요, 놀랍게도 이 제노사이드 케이스를 주장했는데 인종 학살 그런 그 사건인데요. 여기서는 소송건입니다. 인종 학살 소송건인데 The International Court of Justice, 국제사법재판소에다가 South Africa 누구를 상대로 이거 제노사이드 케이스를 제기했느냐면, 소송을 제기했냐면 against Washington's ally Israel, 워싱턴의 동맹국인 이스라엘에 대해서, 특히 이제 네타냐후 총리에 대해서 이거 가자 지구에서 인종 학살한 거다, 그죠? 한 종족을 완전히 말살시키고자 하는 그런 학습 만행을 저질렀다고 국제사법재판소에다 소송을 한 겁니다. South Africa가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미국은 disapprove 한다는 거죠. South Africa's ambassador to the United States is no longer welcome in our great country. South Africa 주미 대사가요, 더 이상 우리 위대한 나라에서, 미국에서 환영받지 못한다 이겁니다. Rubio posted on social media platform X, X에다가 그렇게 올렸습니다. 글을 올렸는데 We have nothing to discuss with him. 우리는 이 양반하고 이야기 논의할 게 아무것도 없고 and so he is considered persona non grata. 그래서 그는 뭐뭐라고 여겨진다. persona non grata라고 여겨진다 이겁니다. 이 라틴어고 외교 쪽에서 그대로 이거 라틴어 그대로 쓰지요. 그래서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 특정 국가로부터 출국 요청을 받는 인물이라고 그는 여겨진다 이거죠. 그래서 꺼져줬으면 좋겠다 이 말이죠. 사라졌으면 좋겠다 이 말인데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이고 루비오 reposted an article from, 기사를요 다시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옮긴 건데요. 기사를 from right-wing website Breitbart라는 우익의 이 뉴스를 다루는 웹사이트가 있는데 Breitbart라는 약간 극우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쪽 웹사이트에서 나온 기사를요, 루비오 장관이 이제 다시 올렸는데 그걸 옮겨 적은 건데 that quoted the envoy as saying, 이 브라이트바트가요, 이 대사 에이브라함 라솔인데 주미 South Africa의 대사가요, as saying, 다음과 같이 금요일 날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인용 보도한 겁니다. South Africa 주미 대사가 뭐라고 했냐면 Trump was leading a white supremacist movement. 트럼프가 이끌고 있다는 겁니다. 백인 그런 supremacist movement, 백인 우월주의 운동을 이끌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보도를 했어요. 그것을 이제 루비오 국무장관이 다시 이제 그것을 다시 옮겼다, 옮겼다. 이거 뭐라고 그러죠? 옮겨, 흔히 하는 말인데 다시 올린 겁니다. 그걸 그대로 옮긴 거죠.
네, 그래서 이 양반인데 에브라함 라솔, 이 사람이 미국을 싫어하고 뭐 백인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러면 이 사람의 그 racial background는 뭐냐? 뭐 얼른 보면 뭐 흑인처럼 보이진 않고 그런데 순수하게 백인 같지도 않고 그래서 구글을 해보니까 이 양반이 그 서양 쪽에 아마 화란인가요? 화란 쪽도 있지만 더치 있지만 자바 쪽도 있고 이제 인도 쪽도 있고 하여튼 총 네 가지 혈통이 섞여 있습니다. 이게 서양 사람들은 뭐 네 가지 다섯 가지 혈통이 막 섞인 사람들이 많죠. 한 3, 4대 지나다 보면 여러 나라 사람들이 막 섞여 있는데 하여튼 자바하고 인도 쪽 그쪽이 이제 백인하고 해가지고 그래서 분류는요, colored로 분류가 돼요. 유색인종으로 분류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양반이 지금 쫓겨나게 생겼다 이건데 South Africa presidency on Saturday noted 토요일 날 South Africa의 presidency가 대통령직 하니까 이게는 뭐 대통령 사무실이겠죠. 대통령실에서 noted the regrettable expulsion of Rasool. 이 quotation mark 있는 건 그쪽에서 말한 걸 그대로 인용했다는 거예요. 라술의 이 expulsion 추방이죠. 추방을 주목했다 이건데 regrettable 그 아주 regrettable 아주 그 후회할 만하다니까요. 후회할 만하니까 그 아주 애석한, 애석한보다도 좀 적당한 형용사가 있을 텐데 이 상황에서 어색한 라술의 추방인데 그것이 굉장히 유감스럽다는 겁니다. 애석한보다도 유감스러운 이 추방을 우리가 주목했다. Saying in a statement, 성명서에서 뭐라고 말했느냐면 it remained committed. South Africa는요. South Africa는 아직도 commit 무엇에 대한 약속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무엇에 대한 약속 또는 굳은 결의를 굳은 의지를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To building a mutually beneficial relationship. Committed 다음에 to가 전치사이므로 그 다음에 동명사 갖다 놓는 게 좋지요. 뭐 하는 것에 대한 굳은 의지를 그냥 가지고 있느냐 하면 mutually beneficial relationship 상호간에 서로 이로운 상호간에 이로운 관계를 구축하는 거예요. 구축하는 것에 with the United 미국과의 상호간의 이로운 관계. 크리스핀 피리, spokesperson for South Africa Department of International Relations and Cooperation, 이거 뭐 외교부겠죠. South Africa 외교부의 대변인이 posted on X에다가 뭐라고 글을 올렸냐면 The government will engage through the diplomatic channel. 이 South Africa 정부는요, will engage 접촉하겠다 이거죠. Through the diplomatic 외교 채널을 통해서 engage with the United States 미국과 접촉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접촉해 나가겠다.
Rasool has failed to secure routine meetings. 라술은요, 그동안에 실패했는데 to secure routine meetings, 정기적인 회의를 확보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With State Department officials, 국무부 관리들하고 정기적으로 그 미팅을 하는데 그 미팅을 확보하는 데 실패한 겁니다. And key Republican figures, 그리고 중요한 공화당의 인물들이 핵심 공화당의 인물들하고의 미팅에도 실패한 겁니다. Since Trump, Republican 공화당 그 트럼프 대통령이 took office in January 1월에 취임한 이래로 계속해서 국무부하고도 미팅 못하고 공화당의 주요 인사들하고도 미팅을 못했다는 겁니다. The news website Semafor reported this week. 그 뉴스 웹사이트인 세마포가 이번 주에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It cited a South African diplomat as saying, 그리고 이 세마포라는 언론 매체는요, South African diplomat 외교관이 as saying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인용 보도했는데 뭐라고 그랬냐면요. Raoul's pro-Palestinian views and criticism of Israel, 이 두 가지요. 라술의 이 추방되는 대사의 친팔레스타인의 견해와 그 다음에 이스라엘에 대한 비난, 이 두 가지가 seem to be the reason, 이유인 것처럼 보이더라. For him being shut out. 그가 being shut out, 추방되는 이유처럼 보이더라 이거죠. The State Department didn't immediately respond. 국무부는 즉각적으로 회신하지 않았습니다. To request for comment. 코멘트 해달라는 우리 쪽의 언론 매체의 요청에 대해서 회신을 안 하더라. 대답을 안 하더라 이거죠. Ties at lowest point. 지금 관계가요. 양국 간의 관계가 가장 낮은 지금 지점에 와 있습니다. 낮은 지금 수준에 와 있어요. 가장 낮은 수준. U.S. South Africa ties have reached their lowest point. 양국 간의 관계가요. 가장 낮은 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라고 패트릭 가스파드가 말했는데 former U.S. Ambassador to South Africa, 전에 South Africa 주재 미 대사를 지냈던 사람입니다. There's too much at stake. 너무나 많은 것이 지금 걸려 있다는 겁니다. 더 많은 것이 at risk 하셔도 되고 너무나 많은 것이 위기에 처해 있는데 to not work toward the repair of this partnership. 이 사람이 우선 말하고자 하는 말은요. Repair of this relation, 이 관계, 양국 간의 관계를 수리하는 쪽으로의 그 작업을 하지 않는 거, 뭐 그런 건데, 그래서 구조가 엉망이죠. 왜 이렇게 대사를 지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말하는지 모르지만 구조가 안 됩니다. There's 거기에 있다 없다 해놓고 그 다음에 뭐 일하지 않는 거. 우선은 to not은 안 되고요. Not to. To 부정사의 부정형은요. To not이 아니고 not to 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맞다라고, 이것도 맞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건 사기 고치고요. To not은요. 아, 이거 academic 환경에서는 틀렸다라고 채점이 됩니다. 그냥 뭐 시중에서는, 술집에서는 말해도 돼요. 그런데 학교에서는 이렇게 writing하면 틀렸다라고 채점입니다. to부정사의 부정형은 not to입니다. To not이 아니고 아, 이거요. To work, to부정사 가운데 끼어들지 말아요. 부부 자는데 그 가운데 끼어들지 마시고 그래서 not to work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구조가요. 있다 해놓고 그다음에 뭐뭐 하는 거 구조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요. There's not 이것을 가주어로 내세우고 그다음에 뭐뭐 하는 것은 너무나 위험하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예, 이거요. 예, 이 관계를 개선 쪽으로 작업을 하지 않는 것은 너무나 위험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고 Russell started his tenure. 라슬이라는 이 추방되는 South Africa 대사가요. 자신의 임기를 시작을 했는데 by presenting his credentials, 신임장을 제정함으로 해서, 신임장 제정한다고 그러죠. 제정이 맞을 겁니다. 제정함으로 해서 to then President Joe Biden on January 13th. 당시 대통령 조 바이든에게 1월 13일 날 신임장을 제정함으로 해서 임기를 시작했는데 a week before Trump took office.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기 일주일 전에 그런 겁니다. 좀그 South Africa든 아니면 바이든이든 너무했죠. 일주일 놔두고 신임장을 받았는데 according to the South African Embassy's website. South Africa 대사관의 웹사이트에 따르면 그렇다 이죠. It said, 이 대사관의 웹사이트는 뭐라고 그랬냐면 This was Russell's second stint in Washington. 이것이 라슬의 워싱턴에서의 두 번째 임기다 이겁니다. Stint가 period, time, shift니까 두 번째, 전에도 주미 대사를 지냈었다 이거죠. 두 번째 임기다. Trump has said, 트럼프가 그동안에 계속 뭐라고 그랬냐면 without citing evidence, 증거를 인용함이 없이, 증거를 인용하지 않고 뭐라고 그랬냐면 South Africa is confiscating land. South Africa가 토지를 몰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certain classes of people, 그리고 일부 클래스가 are being treated very badly. 아주 형편없게 대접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주로 이제 백인을 말하죠. 백인들이 지금 아주 형편없게 취급을 받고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South African born billionaire Elon Musk, 일론 머스크가 South Africa 태생 출신이죠. 거기에서 출생한 이 억만장자 일론 머스크, who's close to Trump, 트럼프하고 가까운데 has said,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그동안에 뭐라고 주장했느냐면 White South Africans have been the victims, South Africa에 살고 있는 백인들이 have been the victim, 피해자다 이거죠. Of racist ownership laws. 이 법이요, racist라는 게 인종차별주의자적인 법인데 무슨 법이냐면 ownership, land ownership이요. 토지 소유권에 관한 이 법이 최근에 통과가 됐는데 그것이 racist 법이다 이겁니다. 인종차별하는 그런 정책의 피해자가 백인들이다 이거죠.
South African President Cyril Ramaphosa, South Africa 대통령 흑인입니다. Cyril Ramaphosa가 signed into law a bill, 법안을 signed into law 하니까 서명해가지고 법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법안을요. 대통령이 서명하면 법이 되죠. In January, 1월 달에. 그런데 aimed at ing. 이 법안이 무엇을 겨냥하는 법안이냐면 bill이요. 이 법안이 무엇을 겨냥하는 거냐면 making it easier. 그것을 더 쉽게 만들자는 겁니다. 그거. 그러면 이 it은 가짜 목적어죠. 그게 뭔데? 그것을 더 쉽게 만들어. 그게 뭐냐면 for the state to expropriate land. For the state. 국가가요. 국가가 expropriate 수용하는 겁니다. 수용이 뭡니까? 다른 말로 하면 뺏어가는 거죠. 토지를 수용하는 거. 이 아저씨 600평 가지고 있죠? 당신 그 600평 토지 수용합니다. 하면 그냥 정부 공시지가로 그냥 할 수 없이 팔아라 이거죠. 안 팔고 싶지 않다? 죽으려고 안 팔아? 팔아야죠. 수용하는 겁니다. 그게 토지 수용이죠. 뺏어가는 겁니다. 국가가요, 토지를 수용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드는 법입니다. 이게요. In the public interest. 누구를 위해서? 공익을 위해서. 아무데나 갖다 붙이면 이제 다 공익이죠. In some case, 그 일부 경우에는 without compensating the owner. 이 토지 소유주에게 보상도 안 하고, 일부 경우에는 보상도 안 하고 그냥 뺏어간다는 거죠. 라마포사 대통령이 has defended the policy, 이 정책을 옹호해 왔는데 계속해서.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the government had not confiscated any land. 지금 현재까지 정부에서 아무런 토지도 몰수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괜찮다는 거예요. 괴상한 논리죠. 이 법은 몰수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지만 예, 이 정책 괜찮아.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몰수한 게 없잖아. 실적이 없잖아. 그래놓고 그날 밤에 또 몰수하면 뭐 할 말 없는 건데 지금까지 아니니까 괜찮다는 건데요. Cyril Ramaphosa, President since February 15th, 2018. 꽤 오래 하고 있죠. 2018년 2월 15일부터 대통령입니다. The policy was aimed at, 이 정책은 무엇을 겨냥한 것이었느냐 하면 evening out racial disparities in land ownership. 그죠? 이 land ownership, 토지 소유에 있어서 South Africa는요, 분명히 토지 소유에 있어서 그런 disparity, 불평등이 존재하겠죠. 그 불평등은 race based겠죠. 인종에 따른 백인은 많이, 사람은 적은데 토지 소유는 엄청나게 많이, 흑인은 인구는 엄청 많은데 비율은 인종 그 인구 비율은 엄청 높은데 토지 소유 비율은 굉장히 낮은 그런 토지 소유에 있어서의 그 인종에 따른 불평등, 불평등을 even out 하겠다는 겁니다. Evening out이 이거 저녁이 아니고 even의 even. Even 하면 형용사로 고른이라는 말이죠. 부사로는 심지어라는 말이고 형용사로 고른, 편편하다는 말입니다. Even. 거기에서 나온 예, evening, 예, sorry, evening입니다. Evening. 그래서 고르는 거, 양쪽이 균등해지는 거. In the black majority nation, he said. 지금 South Africa가 흑인이 압도적인 다수죠. 그런 국가에서 토지 소유권에서 그동안의 불평등을요, racial 불평등을 좀 수정하는 거다. 그죠. 수정을 해야 이제 균등해지겠죠. 그래서 균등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흑인들한테 유리하게 백인들한테 불리하게 하는 거지만 몇십 년 전으로 올라가면 지금 뭐 이렇게 하는 게 타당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전에 불평등을 지금 몇십 년 후에 와서 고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평등했던 거, 그 불평등 맞아요. 그런데 불평등을 인위적으로 이렇게 고치는 것은 과연 평등한 거냐? 그것도 논리적으로 따지면 이제 불평등하다고 이제 법원에서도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하여튼 정부에서 나와서 이렇게 하니까 뭐 할 말이 없는 거죠. 예, 거기까지입니다.